산업안전기사 실기시험 작업형 동영상시험 2023년 3회 3부 시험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면 보안경은 착용하지 않았고요. 대신 목장갑을 착용을 했어요. 그 작업자가 탁상용 드릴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공작하는 물체는 바이스로 잘 고정이 되어서 좋은데 드릴이 지금 돌고 있는데 드릴 사이에 이물질이 껴서 그런지 입으로 호 하고 불면서 이물질을 제거하고 또 손으로 제거하려다가 그만 손이 드릴 아래 빨려 들어가서 손가락이 피가 나는 그런 영상의 모습입니다. 자, 실제로 이 문제는 동영상 내 드릴 작업 중에 작업 방법 및 작업자의 위험 요인을 두 가지만 쓰라고 했어요. 그런데 특별히 안전모는 제외하라고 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작업자가 안전모 현재 쓰고 있지 않은 모양이에요. 예, 그렇죠. 안전모를 쓰고 있지 않으면 드릴 작업 중에 뭐가 날라와서 머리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위험 요인인데 그건 쓰지 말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먼저 어떤 것이 보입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현상을 보실 때 일단 눈에 보이는 것부터 생각하시려는 경향이 있으신데, 이러한 회전하는 물체가 있으면 회전하는 물체가 날라오지 못하게 막는 게 제일 중요하죠. 여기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드릴이 노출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첫 번째로 위험한 요인은 덮개나 울이 없다는 자체가 위험 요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물체가 돌고 있는데 그 사이에 아무런 보호장치가 없이 작업자가 접근하는 자체가 위험한 거거든요. 그래서 덮개나 울을 설치하지 않은 것이 가장 첫 번째 가장 큰 위험 요인이 되겠습니다. 화면에 없다고 위험 요인이 아닌 것이 아니에요. 화면에 없는 것을 찾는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여러 가지 위험을 줄이는 것 중에서 가장 제일 중요한 것, 아예 위험 요인과 차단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거죠. 자, 두 번째 어떤 것이 보입니까? 자, 그리고 현재 드릴이 돌고 있어요. 드릴이 돌고 있는데 현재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다칠 확률이 대단히 높아지죠. 그래서 청소든 점검이든 그런 작업을 할 때는 기계의 운전, 여기서는 드릴이니까 드릴의 운전을 정지해야 되는데 정지하지 않았습니다. 이거 역시 위험 요인 되겠고요. 또 어떤 것이 있습니까? 좀 국부적으로 보자고요. 현재 장갑을 낀 상태로 드릴을 만지다가 장갑이 현재 목장갑을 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드릴 아래 목장갑에 올이 빨려 들어가면서 손가락이 피가 나고 있잖아요. 규정에 나옵니다. 그냥 장갑이 아니고 손이 말려 들어갈 위험이 없는 장갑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죽 장갑 중에 빤빤하게 돼서 작업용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그런 장갑을 사용해야 되는데 현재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한 영상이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이 드릴 아래에 있는 이 이물질을 제거하려고 입으로 호호 불고 있어요. 입으로 호호 불고 있는 것이 그래서 위험하다.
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과연 입으로 호호 부는 것 위험합니까? 입으로 호호 불지 않으면 괜찮나요? 예, 그런 게 아니죠. 자, 해당하는 모든 문제와 답은 규칙에 근거하는 경우가 대단히 높습니다. 저는 이렇게 90조, 92조, 그리고 95조 기준으로 이 작업형 문제의 정답을 제시 드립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나니까 빠진 사항이 발생했습니다. 이 영상에서 보시면 이 작업자가 보안경을 착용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안경을 착용하고 있지 않으면 여기 드릴 작업하다가 뭐가 날라와서 눈에 들어올 수도 있죠. 그래서 위험 요인이 보안경을 착용하지 않았음도 되겠습니다. 안전모 같은 경우에는 제외하라고 했으니까 답안에 작성하시면 안 되지만, 만약에 안전모 제외란 이야기도 없으면 안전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머리는 다치면 그냥 끝납니다. 그래서 뭐가 날라와서 머리에 올 수도 있으므로 안전모를 착용한다 역시 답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안전모는 제외한다는 용어가 조건이 없으면.
전체 기출문제 해설을 보시려면 채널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설을 마칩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이 부탁드릴게요.